아, 쪽팔려! 일 따위를 할 거야! 너는 넌 뭘 잘했다고 고개를 빳빳이 쳐들어?
홍장미의 심기를 건드리는 차 부장.
아, 아 미쓰홍, 너 징계위에서 공수표 날렸더라?
웃겨요? 사고 친 사람들은 자리 보전하고 수습한 내가 회사 잘릴 판인데 내가 웃겨요?
장미의 게이지가 높아집니다.
어디서 말대꾸를 따박따박! 너, 너, 뭐?
차 부장의 도가 지나치는데
집에서 그렇게 배웠어?
네, 우리 엄마 아빠가 이렇게 가르쳤는데요.
이제 장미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차종일 부장님은 딸딸이 아빠시죠? 딸들은 아빠가 회사 가서 남의 딸 들들 볶는 거 알아요?
가족을 건드려! 치사해!
오늘 영상은 진짜 역대급 내용들만 모았습니다. 드디어 한민증권의 운명을 가를 거대한 전쟁이 시작되죠. 삼백일 호 방바닥에 깔린 삼천억의 비자금, 그리고 십오 년 전 자기를 버린 아빠 강필범 회장을 향한 강노라의 피눈물 나는 선전포고까지 모두 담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강필범 회장가가 쥐고 있는 지분이 무려 육십팔 퍼센트나 된다는 점인데요. 사실 삼천억이라는 거금이 우리 눈에는 엄청나 보이지만 이 육십팔 퍼센트라는 철옹성을 무너뜨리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액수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불가능한 전쟁을 승리로 이끌 마지막 조커, 신정우 사장의 합류까지 심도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과거 홍금보와 대립하며 속을 알 수 없었던 신정우 사장이 왜 갑자기 삼백일 호 어벤져스팀에 손을 내민 건지, 그리고 강노라의 스위스 계좌 속 비자금과 합쳐져 한민증권을 어떻게 올바른 기업으로 다시 성장시킬지, 한민증권을 둘러싼 이 거대한 음모와 복수극, 과연 지분 육십팔 퍼센트의 벽을 뚫고 정의가 승리할 수 있을까요? 삼백일 호 어벤져스의 반격 시나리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삼백일 호 거실 바닥을 가득 채운 삼천억의 현금 뭉치, 여러분은 상상이 가시나요? 홍금보와 고복희가 목숨을 걸고 빼낸 이 비자금은 한민증권 강필범 회장이 평생을 바쳐 모은 탐욕의 결정체입니다. 그런데 이 엄청난 돈을 보고도 우리 막내 강노라는 웃지를 못합니다. 오히려 그 눈에는 서슬퍼런 살기가 가득한데요. 그 이유는 바로 강노라의 가슴속 깊이 박힌 열 살 때의 끔찍한 기억 때문입니다. 사실 강노라에게는 아빠라는 이름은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십오 년 전 열 살이었던 강은주, 그러니까 지금의 강노라가 유괴범들에게 납치됐을 때의 일입니다. 유괴범들은 당시 강필범 회장에게 거액의 몸값을 요구했었죠. 하지만 그 소식을 들은 강 회장의 반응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딸의 목숨보다 돈이 더 중요했습니다. 수화기 너머로 범인들에게 돈은 한 푼도 줄 수 없으니 그 애는 마음대로 해라라고 차갑게 뱉었던 그 목소리. 어린 은주는 그 소리를 생생하게 들으며 아빠라는 존재를 지웠습니다. 결국 유괴범들의 손에서 간신히 살아남은 은주는 엄마 최인자 여사와 함께 미국으로 떠났고, 그때부터 강은주가 아닌 강노라라는 이름으로 살게 됐었죠. 자식보다 돈이 소중했던 아빠 강필범 회장.
그런 아빠 밑에서 자랐으니 노라에게 한민증권은 이어받아야 할 가업이 아니라 언젠가 반드시 부숴야 할 아기축이었던 거죠. 그런데 십오 년이 지난 지금 노라의 눈앞에 그때 그 비정한 아빠가 목숨보다 아끼던 삼천억이 놓여 있습니다. 노라에게 이 돈은 단순한 거금이 아니겠죠. 노라는 이 돈으로 아빠를 무너뜨리겠다고 결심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장벽은 너무나 높습니다. 여기에 삼백일 호 멤버들을 더 절망하게 만든 사건이 있었죠. 바로 삼백일 호의 정신적 지주였던 김미숙 언니의 사고입니다. 회사가 하라는 대로 상품을 팔았는데 결국 소송까지 당하며 어린 보미에게 이 빚이 상속되는 것을 막기 위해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었죠. 갈 곳 없는 어린 보미를 보며 노라는 자신의 어릴 때 모습이 다시 상기됩니다. 아빠 강필범은 십오 년 전 자기를 버린 걸로 모자라 회사 직원들까지 버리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독기오른 강노라의 눈빛은 이제 예전의 어리바리한 막내의 모습이 아닙니다. 비정한 아버지를 향한 본격적인 전쟁의 서막, 그 기나긴 복수극의 첫 번째 발걸음이 시작되죠. 삼천억이라는 거금을 손에 쥐었지만 강 회장의 지분 육십팔 퍼센트라는 거대한 벽 앞에 서 있는 삼백일 호 어벤져스. 이때 이들 앞에 전혀 예상치 못한 인물이 등장하며 판세가 완전히 뒤집힙니다. 바로 홍금보와 사사건건 대립하며 속을 알 수 없게 행동했던 신정우 사장입니다. 사실 신정우는 그동안 오직 냉철하게 성공만을 보고 달려온 인물이죠. 하지만 최근 그에게 심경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을 파트너가 아닌 그저 사냥개처럼 하대하는 디케이의 태도에 진저리가 났고, 무엇보다 외국 자본인 이들이 한국의 우량 기업들을 헐값에 삼키려는 모습이 몹시 불편해졌던 거죠. 성공을 위해 양심을 팔아왔지만 대한민국을 통째로 넘기는 건 정우에게도 견디기 힘든 일이었을 겁니다. 이런 정우의 흔들리는 마음을 꿰뚫어본 사람이 바로 홍금보였습니다. 홍금보는 정우에게 차갑게 일갈하죠. 신정우, 그렇게 영혼까지 팔아서 성공하면 정말 행복해. 내가 꿈꾸던 게 고작 이런 거였어. 홍금보의 이 한마디는 정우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과거 사랑했던 여자의 진심 어린 질책에 정우는 결국 마음을 고쳐먹기로 결심합니다. 이제 디케이벤처스의 손을 놓고 강필범 회장과 외국 자본 모두에게 반격을 준비하겠죠. 현재 아이엠에프로 시장이 불안정한 상황을 이용해 한민증권의 가치를 인위적으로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강 회장이 스스로 자멸하게 만드는 판을 짜는 거죠. 강 회장이 무리하게 동원한 파생상품 약점을 공략해 주가를 폭락시킨 뒤 그 틈을 타 아주 싼 값에 지분을 사들여 회사를 통째로 가져오는 전략입니다. 화이트 해커 이용기 과장은 강 회장의 비밀 장부를 해킹해 신정우에게 넘기고, 강노라는 그동안 숨겨왔던 스위스 계좌의 자금을 신정우의 작전금으로 투입합니다. 이제 신정우 사장은 단순한 사장이 아니라 삼백일 호 어벤져스의 핵심 설계자가 된 셈입니다. 홍금보는 신정우 사장의 변화를 지켜보며 묘한 감정을 느낍니다. 강필범 회장은 아직 꿈에도 모르고 있습니다. 자기가 가장 믿었던 사냥개 신정우가 홍금보라는 날개를 달고 자기 목을 겨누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지분 육십팔 퍼센트라는 철옹성도 여의도 최고의 두 머리가 만나 짜낸 이 정교한 덫 앞에서는 무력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한민증권을 헐값에 사들여 정의로운 회사로 탈바꿈시키려는 이들의 위험하고도 짜릿한 공조가 시작되었습니다. 작전이 정점으로 치닫으면서 생각지도 못한 인물들이 삼백일 호 어벤져스에 합류합니다. 먼저 위기관리본부에서 하루 종일 비디오만 보던 알벗인데요. 사실 그는 십일 화에서 홍장미가 바로 증권감독원 에이스 홍금보라는 사실을 눈치채게 됩니다. 여기서 소름돋는 반전이 드러나죠. 여의도 금융가를 뒤흔들던 커뮤니티 여의도 해적단 선장이 바로 알벗이었던 겁니다. 사실 알벗은 출산 중 세상을 떠난 엄마 때문에 할아버지 강필범 회장에게 평생 무관심 속에 자랐죠. 하지만 그는 할아버지를 증오하면서도 죽은 강명희 사장처럼 한민증권을 제대로 된 회사로 만들고 싶다는 뜨거운 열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결국 알벗은 자신의 정보력을 삼백일 호에 보태기로 합니다. 여기에 한민증권 내부 폭로자로 암약하던 드래곤파워 이용기 과장까지 가세하며 회사의 치부와 비자금 삼천억의 세탁 경로가 낱낱이 파헤쳐집니다. 하지만 이 전쟁터에는 무서운 불청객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송주란 실장입니다. 강명희 사장이 죽고 나서 내심 사장 자리를 노렸지만 실패했던 그녀는 이제 다른 꿍꿍이를 품기 시작합니다. 바로 어리바리해 보이는 강노라를 이용해 자신의 야욕을 채우려는 거죠. 강노라를 앉혀두면 내가 뒤에서 한민증권을 주무를 수 있겠지라고 생각한 송주란은 노라에게 접근해 강 회장의 치명적인 약점을 슬쩍 흘리며 판을 흔듭니다. 자, 이제 이 거대한 전쟁의 종지부를 찍을 시간이 왔습니다. 강 회장이 그토록 자신만만해하던 지분 육십팔 퍼센트의 철옹성은 결국 내부에서부터 무너져 내리기 시작합니다. 여의도해적단의 선장이었던 알벗이 한민증권의 도덕적 해이를 커뮤니티에 전면 공개하고 이용기 과장이 내부 기밀 문서를 금융감독원에 팩스로 꽂아버리자 시장의 민심은 완전히 돌아섰거든요. 여기에 신사장과 강노라가 합친 지분이 소액주주들의 지지와 결합하면서 강 회장은 창사 이래 최대의 퇴진위기에 몰리게 됩니다. 이 아수라장 속에서 송 실장은 끝까지 강노라를 자기 손아귀에 넣고 흔들려 하지만 우리 노라는 생각보다 훨씬 단단했습니다. 송주란이 건네준 약점들을 역이용해 강 회장과 송 실장 모두를 압박하며 주도권을 잡아버리는 거죠. 십오 년 전 유괴 현장에서 버려졌던 어린 소녀가 이제는 삼천억 비자금과 신정우라는 칼을 쥐고 아빠의 왕국을 헐값에 집어삼키는 진짜 상속녀로 거듭난 순간입니다. 강 회장은 자기가 버린 딸과 손자, 그리고 자기가 믿었던 사냥개들에게 사방으로 포위된 채 비참한 몰락을 예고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기쁜 소식은 따로 있습니다. 삼백일 호 멤버들이 피눈물을 흘리며 기다렸던 기적이 드디어 일어난 건데요. 모두의 간절한 염원이 닿았는지 혼수 상태로 산소호흡기에 의지하던 김미숙 언니가 드디어 손가락을 까딱이며 눈을 뜹니다. 자식보다 삼천억을 선택했던 강필범 회장은 그 돈 때문에 모든 것을 잃게 되었고 서로를 가족처럼 지켰던 삼백일 호 사람들은 죽어가는 생명도 살려내며 승리를 쟁취합니다. 이제 노라는 아빠의 성을 완전히 지우고 삼백일 호 언니들과 함께 한민증권을 진짜 사람 냄새나는 회사로 바꾸겠죠. 제가 생각한 미쓰홍의 결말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맘껏 댓글로 남겨주세요. 본방사수하시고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